아, 얘가 있다. <laughs>
지금 아버지에게 담배는 세상의 어떤 금은보화보다 귀하다. 혹시나 이 보물을 들킬까 문단속까지 꼼꼼히 한다.
어? 아버지 문을 왜 잠궈놨어? 어?
아, 몰라.
아버지 문이 왜 잠겼어?
나
아니 문을 왜 잠궈놨어? 수상한데? 왜 문 잠궈놨어?
어쩌다, 나 어쩌다가 장가졌네요.
어? 그대로 있는데? 그대로 있는데? 담배 안 폈나? 핀 것 같은데? 안 폈다고? 믿어봐. 믿어봐. 들키기만 해봐.
유달리 시간이 더디게 흐르는 오후.
아버지! 담배 안 폈지? 나 밭에 갔다 올게. 에?
야. 아, 담배 피우고 싶어.
슬슬 후회가 밀려오지만 때는 이미 늦은 걸 어쩌겠는가.
아유.
남자 체면에 약속을 깰 수도 없으니 참는 수밖에 도리가 없다. 뭔가 생각이 났는지 평소에는 발도 들이지 않던 부엌으로 향하는 아버지. 아무래도 담배를 찾아 나선 모양이다.
어디가 있나? 예전에 있는 일이 한 번 있었어. 그런데 그때 내가 한 번 찾은 적이 있어. 근데 버리질 않아. 성격이 그래야. 아버지 물건을 함부로 필요는 걸 버리질 않아. 아, 얘가 있다. <laughs>
그런데 어째 하나만 꺼내고 그대로 제자리에 돌려놓는다.
다 주면 안 되지. 이거는 모르잖아. 안 같이 피니까 숫자를 씌워바꿨어? 안 씌워봤지? <laughs>
지금 아버지에게 담배는 세상의 어떤 금은보화보다 귀하다. 혹시나 이 보물을 들킬까 문단속까지 꼼꼼히 한다.
담배도 이러고 피우는 것이 더 맛이 있구만.
당신은 담배를 얻어서 좋고 딸은 걱정을 덜어서 좋고 아버지 입장에선 이거야말로 좋은 게 좋은 일인 경우다. 아버지의 귀여운 만행은 짐작조차 못하고 금연 간식을 만들어주기 위해 서둘러 일을 마친 혜주 씨.
어? 아버지 문을 왜 잠궈놨어? 어?
아, 몰라.
아버지 문이 왜 잠겼어?
나
아니 문을 왜 잠궈놨어? 수상한데? 왜 문 잠궈놨어?
어쩌다 나 어쩌다가 장가졌네요.
어? 아버지 담배 폈지?
담배 안 피기로 했잖아.
아이, 안 피기로 했는데 지금 할아버지 냄새가 나. 그러면 담배 핀겨.
안 피웠다니까. 증거 내라, 증거.
아, 폈는데. 아무튼 아, 폈는데. 그대로 있는데? 그대로 있는데? 담배 안 폈나? 핀 것 같은데. 안 폈다고? 믿어봐. 믿어봐. 들키기만 해봐. <laughs>
다음 날 미뤄뒀던 산나물 정리에 나선 혜주 씨. 매 끼니에 산나물을 찾는 아버지를 위해서다. 아버지는 그런 딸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조금 전 피던 담배에 또다시 불을 붙였다. 몰래 피는 담배 맛이 참 좋다.
아버지 그거 뭐요?
뭐가 보여?
그 손에 뭐요? 뭐요? 아, 지금 이제 방금 뭐 손에 갖고 있었는데?
아, 뭐냐, 이거.
아, 뭐 있었는데? 담배 아니야?
참, 아, 사탕 봉다리 어디서 왔다.
아, 아닌데? 냄새가 나는데?
아, 사탕 봉다리 까먹고. 아이, 뒤지지 마라 말이야.
아니, 봤단 말이야.
아이, 봉다리, 아이, 사탕 먹고 이걸 이거도 했는데 왔는데, 뭐.
아, 아버지가 진짜 수상해요. 아니, 어디서.
무조건 아니라고 우기는데 장사가 있겠는가. 그냥 넘어가주는 수밖에 도리가 없다.
찾아봐야지, 물증을. 물증을 찾아봐야, 녹화할 수도 없고, CC카메라를 하나 달아놔야 돼.
식당을 운영한 지도 벌써 6년째. 음식 솜씨가 소문이 났는지 찾아오는 사람들도 꽤 늘었다.
예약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말씀하세요.
저희가 내일 한 60명 정도 갈 것 같은데,
60명이요? 언제요?
예, 내일이요, 내일.
아, 내일은 제가 뭐 다른 일정이 있는데, 아, 어떡하죠? 죄송합니다.
어쩌죠? 내일 아버지 모시고 꼭 가야 할 곳이 있어가지고 예약을 받을 수가 없네요. 아유, 아버지하고 관련돼 있는 일은 또 오는 기회가 있는 거 아니니까 아버지하고 약속한 일은 제가 되도록이면 지켜야 돼요.
사실 식당을 예약제로 운영하는 이유도 그 때문이다. 언제나 우선은 아버지다.
들었고 서류가.
해가 진 지는 한참인데 아직도 식당에는 불이 환하다. 뒷정리를 하다 보면 늘 밤 10시를 훌쩍 넘긴다.
아이고, 오늘 다 끝났네. 오늘도 무사히 아무 일 없이. 아유, 아버지 주무셔. 이제 다 끝났어. 나도 올라갈게요. 주무셔. 왜 이불 안 덮어?
지독한 게 우리 사장님.
방이 따뜻하네.
아니 삼천포, 울산, 월포는 종종 들러 있어서 그렇다 쳐도 보성까지.
네. 주무셔 아버지.
가게 문을 닫는다고 일이 끝난 건 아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일을 할 시간. 그러다 보니 늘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는데 젊을 때부터 집안의 가장으로 부모님을 모시고 동생들 뒷바라지 하느라 바지런함이 몸에 뱄다.
아유, 사업비로 돈을 조금밖에 안 돼가지고 골치 아프게 생겼어 이거.
친구들이 엄마로의 인생을 살 때 혜주 씨는 가장으로 맏딸로서의 삶을 살았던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단장에 나선 아버지, 대전에 있는 여자친구를 만나기로 한 터라 조금이라도 젊어 보이려는 것이다.
아니, 이제 머리 감았으니까 이제 머리 잠재우려고 드라이기로 하는 것보다 나아. 이러고 다 해갖고 나중에 한 10분 있다 다 벗으면은 머리가 딱 붙어 있거든. 넥타이도 매주도 못하면서, 아이, 그러니까 신랑이 있어야 넥타이도 매주고 그런 거지.
아이고 됐어. 신랑 그런 얘기 또 하지 마. 그런 얘기 뭐하러 해. 맨날 쓸데없는 얘기. 그 얘기를 뭐하러 해. 아버지는. 신랑 있고 남편 있어봐. 그러면 거기다 신경 쓰지. 아버지한테 신경 쓰지도 못해. 그런 좋은 일인데 그런 거를 자꾸 기억을 못하고 엉뚱한 얘기를 했어 아버지.
결혼과 관련된 얘기를 듣는 것이 영 불편한 혜주 씨. 순탄하지 못했던 결혼 생활에 대한 아픈 기억 때문이다. 이럴 때면 화제를 돌리는 것이 상책.
회장님이라서 지갑 어딨어? 지갑.
의심스럽지만 금연 약속은 지킨 셈이니 용돈을 안기고 얼른 자리를 피해버린다.
아버지 지갑. 그러면은 아버지 이거.
외출 준비라고 해봐야 별게 없다. 분 좀 바르고 앞치마만 벗으면 끝이다. 그에 비해 아버지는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히 챙기는데 어째 부녀가 좀 바뀐 것 같다.
하기사 아버지도 답답하니까 가끔가다 한 번씩 나가야지. 스트레스도 풀고. 그러니까 여기 노인정 여기 저기 해관에 좀 나가라니까.
나가봤자 없다니까 사람이.
없어도 가가지고 원래 할머니들하고 얘기도 잘하고 말도 잘하잖아.
하나도
설마는 할매가 없어.
마음이 하나도 없어.
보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다른 할매가 눈에 들어올 리가 있겠는가. 부녀 사이에서 김 여사로 통하는 아버지의 여자친구는 대전에 살 때 만나 벌써 10년 넘게 각별한 인연을 맺고 있다. 거리가 멀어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늘 서로를 챙기는 두 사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적적하실 아버지에게 여자친구를 권해준 건 혜주 씨였다. 하지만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더니 정작 혜주 씨 자신은 아직 혼자다. 오늘은 아버지 친구들 모임까지 있는 터라 함께 움직이는 혜주 씨. 본의 아니게 데이트에 껴버린 꼴이다. 갑작스럽게 어머니를 잃고 심한 우울증을 앓았던 아버지. 우울증 극복에 춤이 도움이 된다기에 1년 가까이 아버지를 모시고 춤을 배우러 다녔었다. 딸의 노력 덕분에 우울증도 털어내고 여자친구까지 만나게 된 것이다. 귀농 전까지 대전에 살았던 터라 아버지의 친구들 대부분이 이곳에 있다.
많이 드세요. 늘 우리 아버지 이렇게 친구 해드리고 이래주셔서 늘 감사드려요.
구실이야 지난 생일을 챙기는 거라지만 교통사고 후 오랫동안 친구들을 보지 못한 아버지를 위해서 혜주 씨가 마련한 자리다. 무뚝뚝하기로는 대한민국 최고인 줄 알았던 아버지의 다정한 모습은 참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된다.
아이고 아버지는 나를 한 번도 안 싸주면서 여사님은 그렇게 싸주고.
너는 교육자 네가 네 손으로 쏘아먹어.
아이고 그래요. 내가 내 손으로 싸먹는 게 그럼 아버지. 아니요.
아, 짠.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옆구리 찔려갖고 콩 절반 주시는 거야. 잘 먹을게요 아버지.
며칠 뒤 아버지 때문이 아니고는 웬만해서 식당을 닫지 않는 혜주 씨. 도대체 무슨 일일까? 사실 혜주 씨에게 미국에 사는 아들이 하나 있는데 손자를 얻은 것이다. 교통사고로 병원 신세인 아버지를 두고 미국 땅까지 갈 수가 없어 돌이 지날 동안 얼굴 한번 보지 못했다. 아들 내외가 일부러 시간을 내서 한국을 찾지 않았으면 언제 봤을지도 모를 일이다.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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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이렇게 예쁜데 한창 커가는 모습을 지켜봐주지 못한 게 미안하다.
오, 오, 할머니, 할머니.
잠시도 손자 곁을 떠나지 않는 엄마의 모습에 아들 대환 씨는 괜히 마음이 복잡하다.
야, 누구야? 그게 뭐야?
성격 차이로 남편과 헤어지면서 어린 아들을 미국으로 보냈던 혜주 씨. 장래를 위한다는 생각으로 독하게 마음을 먹었다. 그 허전함과 미안함에 더 억척을 부렸는지도 모른다.
엄마, 남자친구 왜 안 사겨?
뭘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그래. 야, 너는.
효녀로 집안의 가장으로 사느라 정작 자신의 삶은 포기하고 사는 엄마가 안타까운 대환 씨. 미뤄뒀던 얘기를 꺼내는데.
엄마, 왜 안 사겨?
아유, 뭐 쓸데없는 소리를 해, 이 나이에. 손주 봤잖아, 손주.
근데 혼자 사는 것보다 낫잖아.
아이고, 지금도 좋아.
외롭지 않아?
안 어려워, 하나도. 아들만 있으면 돼. 손주만 <laughs> 있으면 되고.
그럼 혹시 나 때문에 안 하는 거야?
아니야.
그냥 편안해서? 혼자 사는 게?
응.
전혀. 어머니도 이제 할머니잖아요? 그러면은 더 나이 들수록 이제 그렇게 혼자서 사는 것보다 어느 사람을 같이 인생을 이렇게 같이 가는 게 더 편하다고 더 좋다고 생각해요.
산책을 나갔던 아버지도 증손자 소식에 한달음에 달려왔다.
손주, 손주, 손주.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엄마와 떨어지기 싫어서 그렇게 울던 손자의 어릴 적 모습과 꼭 닮은 증손자.
할아버지 만났다고. 어머, 어머, 나 미치겠다.
아내로 엄마로의 인생을 제대로 누려보지도 못했는데 할머니가 돼버린 딸을 보자니 한숨이 절로 난다.
아니, 그냥 남자라도 하나 생겼으면 더 좋은데, 마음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 아직 안타깝고 외롭지.
평범한 삶을 포기한 것이 당신 탓인 것 같아 마음이 편치 않다.